안녕하세요. 짧고 굵은 분석 전달하는 토토 김박사입니다. 3월 21일 세리에A 경기 준비했고요. 경기 일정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토토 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스페지아 대 칼리아리 경기입니다. 자, 스페지아가 현재 리그 15위에 위치해 있고요. 홈경기에서 치러지게 되죠. 지난 경기에서 3대1 패배를 하면서 최근 5경기 2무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4-3-3 포메이션 사용하고 있고요. 두꺼운 그 수비벽을 좀 형성하고 있는데 최근 경기에서 좀 꾸준하게 실점을 좀 내고 있는 만큼 경기력이 조금 아쉽게 좋진 않네요. 측면 공격 자원들이 직선 움직임이 아닌 그 중앙으로 침투하는 장면들이 종종 보이면서 위협적인 공격 전개를 펼치고 있는데 높은 득점으로 이어지는 데는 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팀 내 가장 많은 득점 포인트를 좀 기록하고 있는 은졸라 선수죠. 부상에 복귀를 하면서 경기력을 좀 끌어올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 기량을 찾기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번 상대팀 칼리아리하고는 전력차에서는 조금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상대팀의 그 득점 자원 역시 그 기복을 좀 보이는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중원에서 득점 찬스 그 메이킹이 좀 힘든 경기가 이어지면 이번 상대팀하고는 경기에서 무승부 외에는 뭐 큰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원정에서 경기하게 되는 칼리아리입니다. 현재 리그 17위이고요. 지난 경기에 3대1 패배했고요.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 기록 중입니다. 그 3백 위주 포메이션을 좀 이용하고 있고 수비벽은 좀 얇습니다. 그래서 측면 수비의 불안정이 지속적으로 좀 노출되면서 실점 원인이 되고 있고요. 주력 선수의 후앙이 올 시즌 13득점 2도움으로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팀 득점의 대부분 책임져야 하는 좀 부담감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최근 경기에서 상대의 집중 견제로 인해서 골 결정력이 좀 기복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원 전력 전진 패스 비율은 좀 좋은데 슈팅 공간이 열리는 상황에서는 아직까지는 팀 수비적으로 좀 소극적인 장면들이 보이고요. 이번 상대팀하고는 전력상 좀 비슷하기 때문에 상대 경기력 또한 좀 기대를 좀 하기 어려운 상황이므로 이번 경기 팽팽한 경기 내용을 좀 보일 것으로 판단되고요. 각 주력 선수들의 득점 능력이 최근 아쉬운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는 무승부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무승부 예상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는 2.5 언더로 접근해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토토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 100% 무료 정보 공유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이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해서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헬라스 베로나 대 아탈란타 경기입니다. 자, 헬라스 베로나가 현재 리그 9위에 위치해 있고요. 지난 경기에서 3대2 패배하면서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를 기록 중입니다. 3백 형태의 포메이션을 좀 선호하고 있고요. 중원 전력의 그 적극적인 협력 수비로 실점을 좀 최소화하려고 하는 노력을 좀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실점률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활동량을 넓힌 그 중원 선수들의 그 체력적 부담감이 좀 커지면서 수비 라인 그리고 간격 유지를 좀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그로 인해 그 상대에게 많은 슈팅 공간을 허용함과 동시에 수비 뒷공간에는 대처를 좀 적절하게 해내지 못하고 있어서 수비 동선이 쉽게 무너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 만큼 그 중원 전력 위주의 교체로 그 부담감을 좀 줄여줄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요. 이번 상대팀하고서는 전력상 조금 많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의 그 최근 주력 득점 자원들의 골 결정력이 좀 상세를 보이고 있는 밀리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기 후반 수비 라인의 허점에 대한 그 마땅한 대응책 이번 경기에서 조금 필요하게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은 아탈란타 같은 경우는 현재 그 4위에 위치한 팀인데요. 지난 경기에서 좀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5경기 4승 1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그 3백 포메이션으로 이용하고 중원 전력을 좀 강화해서 강하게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한 전술을 통해서 상당한 공격적인 경기 내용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팀의 득점을 좀 책임져야 하는 그 무리엘 선수의 골 결정력이 아주 준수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사파타와 호센스 등 주력 선수들의 경기력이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그 중원 전력에서의 경기 조율 능력이 좀 좋아서 많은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이용해서 공격 자원과의 좀 시너지가 좀 꾸준하면 높은 득점으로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 상대팀에서는 전력상 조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대의 측면 수비 라인에서 아쉬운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는 부분을 잘 전략상으로 이용하면 될 것 같고, 비교적 그 득점 능력에서 우수한 아탈란타가 앞서 언급했던 주력 선수들 활약이 계속 유지만 되면 이번 경기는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는 바입니다. 이번 경기 아탈란타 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는 2.5 언더로 접근해 보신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나요? 토토김박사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 스포츠토토 관련한 각종 경기 분석 및 정보 무료 제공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베팅 노하우 및 픽 정보 그리고 영상 관련된 조합 픽 공유하고 있습니다. 픽 추천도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영상 외에 다양한 스포츠 경기 정보 공유 입장 가능하니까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